쫑이야, 자다 깨더니 머리가 이게 뭐예요? 엄마가 어저께 다 옆에 다 잘라주고 깨끗하게 해놨는데 눈도 이게 뭐예요? 눈이 다 꼬부라지고 털도 다 꼬부라지고 눈에 면 털도 꼬부라지고 이게 뭐예요? 엄마가 예쁘게 상투 틀어놨는데. 응. 이그 이놈아, 이쁜 놈아, 이쁜 놈, 우리 이쁜 노견. 쫑이가 어떻게 노견이 될 수 있어? 귀여운 아가가 어떻게 노견이 될 수 있니? 나는 네가 노견이 있다는 게 인정도 안 되고 이해도 안 간다. 아이고 이뻐라. 엄마가 여기 잘못 잘라서 모자이크가 됐다. 얼굴이 이쁘게 안 됐다 여기는. 그치? 좀 이쁘게 됐어야 되는데 이쁘게. 에이 이뻐. 우리 쫑이는 이렇게 해놔도 이뻐. 워낙 미모가 출중해서 털을 이상하게 깎아놔도 이뻐. 다시 한번 묶을까요? 여기? 너무 보기 싫게 됐지 여기가? 가만 있어봐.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제일 싫어하는 게 머리 묶는 거였는데 그지? 자, 머리 묶어볼까요? 우리 예쁜 애기 얼굴이 안 보여요. 자, 자, 우리 애기가 얼굴이 안 보이고, 자, 이렇게 있어볼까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여기요. 꼬몽이 땜빵은 좀 많이 줄었더라. 꼬몽이 맘마 먹었어? 잘 먹고 왔어? 형아는 수액 맞고 맘마 먹어야 돼. 여기 또 뭐가 난 거니? 여기 또 뭐 이렇게 튀어나왔니? 에이구, 여기 또 사마귀 났구나. 지방종인가? 사마귀인가 모르겠네. 자, 예쁜 아가는 예쁘게 머리를 빗을 거예요. 엄마가 비밀인데 꼬몽이는 성질이 더러워서 이런 걸 못 해줘. 쫑이니까 해주지. 알아? 꼬몽이는 성질이 아주 더러워서 엄마 해줄 수가 없어. 자, 머리 묶어요. 우리 애기. 아이 착해. 머리가 많이 길었죠요. 쫑이쫑이가 머리가 많이 길었죠요. 짠. 다 묶었죠요. 너무 땡기지 않게 살짝 살짝 이렇게 해주면 예쁜 예쁜 꽁지머리 완성했어요. 우리 쫑쫑이 꽁지머리예요. 꽁지머리가 한쪽으로 갔다. 근데 너무 한쪽으로 갔다. 그렇다고 이쪽으로 다시 한번 아프니까 그만. 자, 쫑쫑이 꽁지머리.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어떻게 이렇게 이뻐 강아지가. 이제 그러면 우리 쫑이는 착하게 수액을 맞아야 돼. 수액 맞는다 그랬더니 표정이 슬퍼졌어. 쫑쫑이죠. 쫑쫑이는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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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수액은 엄마가 갖고 왔으니까 착각 착각. 아까 공기는 빼놨고 수액에서 여기서 빼놨고, 자, 이제 우리 쫑쫑이, 착한 쫑쫑이는 엄마가 미안해. 맨날 바늘로 찔러서 딱 따끔 따끔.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아이 착해. 자, 쫑쫑아, 나라 이름 표정 하지 말고 너도 요렇게 해놔야 쫑이 얼굴이 보이겠구나. 우리 쫑쫑이 얼굴이 요렇게. 그렇지, 이렇게 얼굴이 보이는구나. 음, 양곤이 못 본 꼬몽이처럼 나라 이름 표정 짓고. 꼬몽이 응가했죠? 엄마가 이따 치워줄게요. 형아, 이거 주사부터 놓고. 아이고. 에휴, 착한 거. 주사 맞을 때도 이렇게 착해 강아지가. 에휴, 착해 내 새끼. 엄마가 딱딱한 거는 이렇게. 아유, 너무 딱딱하다. 음, 착해 우리 애기. 자, 이거 엄마 이렇게 들어줄게요. 우리 애기. 이렇게 들어줄게요. 들고 있을게요, 엄마가. 자, 십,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여기요. 자, 으짜, 이렇게 됐고요. 뽑았고요. 자, 피만 안 나게 조물조물조물조물. 아이 착해. 아이 고생했어. 이쁜 얼굴. 아이고 이쁜 얼굴. 내 새끼, 내 예쁜 새끼. 아유 착해라. 너무 잘 참았죠 우리 애기?